알로하 하와이. 하와이가 그리워요. 우리 효심 할머니 참 대단하시다. 여기가 숙호산로 79번길 8-1인데 바로 여기 이 골목인데 언니 세 분이서 고양이를 지금 돌보고 있어요. 다 사비로서 저기 돌보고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고양이 새끼는 너무 이쁘고, 그리고 또 비닐봉지 여기 고양이들이 많으니까 여기다 누가 버리고 간 게 지금 2달 된 건데 지금 좋은 집사님 있으면 분양할 생각도 있다고 그러시니까 그 보니까 비싼 고양이도 있어. 파란 눈, 내 힌트를 이런 게 옛날부터 고양이고 뭐고 강아지고 나도 한번 키워보려고 그러고 또 무엇이 안 되더라고요. 할아버지도 하나 어떻게 키워보려고 그러고 <laughs> 오빠도 하나 키워보려고 무엇이 우리는 안 돼요. <laughs> 참 요상한 일인데. 안녕하세요. 장바 갖고 오시네. 예. 고양이 정말 시골 같아 완전히. 근데 뒤에는 바로 대나무 숲이고 저 두세 분은 집이 멋있게 지금 저기 아주 지어놓고 그러고 멋있게는 까지는 아닌데 아 세상에 나는 고양이 너무 많아. 고양이가 한두 마리도 아니고 그 빈집이 하나 있어서 아궁이도 있고 불 때는 아궁이도 있고 한쪽은 그냥 그래요. 그냥 지나가는 길에 <laughs> 우리 워킹맘이야. 그냥 지나가다가 수코산, 석갑산, 수코 이름 어려워가지고 이름 저기 자꾸 돌아서 물은 까먹으니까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찰나를 사는 우리 아니겠어요. 순간 순간 포착이야. 보니까 좀 아이들 뛰어노는 데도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나도 한 번씩 우리도 왔다 갔다 이제 먹이 이런 걸 다 개인 사비로 수술 이런 건 아마 시에서 또 구조단이 이런 데서 해준다는데 비용도 그 애들이 먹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, 사실은. 우리 집에도 한 시골집에도 가니까 8마리 막 이렇게 있는데 애들 안녕.
고양이들이 너무 많아. 애기 때들. 진주 여중 여기 내려오니까 저쪽에 황금 붕어빵, 스페셜 붕어빵, 교대, 거기 야구장도 있고 야구에도 있고. 하여튼 진주시가 교육의 도시인데 보니까 운동 뭐 이런 거를 많이, 약국도 있고. 약국 아니야? 네. 근데 아이들이 다 통통해. 아주 방댕이가 아주 그냥 알아 숯불갈비 밀면 맛있을 것 같아 이제. 하여튼 세월이 너무 빠른데 순삭이. <laughs> 우리 키우지를 못해. 집사 역할을 내가. 우리는 그리고 막 돌아다니잖아. 왔다 갔다 들쑥날쑥. 이게 진주시예요, 사실은. 진주시가 이렇게 개발이 안 되고 있네, 보니까. 내가 시장님이라면, 대통령이라면 그냥 공동주택 싹 해가지고 한 곳으로 딱 해보고 나머지는 그냥 다 녹지, 공원 이런 그냥 자연스럽게 숲을 만들고. 와, 그 사람들이 모여 살아야 돼. 옹기종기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봐도 친근함이 그닥 없어요. 좀 너무 약간 경계하는 이런 거, 고양이들이나 <laughs> 사람이나 똑같은데 처음에는 다 그럴 수밖에 없지.
우리가 아는데 거기 슬러시도 팔고 하면서 많아.
근데 저 빈집은 조금 저런 거는 사실은 땅이니까 땅값이 세거든. 건물은.